사이다 무비툰.
남편은 빼고 혼자 이사를 했다. 이유는 자기 불륜녀와 나를 헷갈려서 오픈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몇 년 전 친구 소개로 남편을 알게 됐고 대화가 잘 통한 게 호감 포인트로 사귀게 되었다. 그때 나는 갓 30이 된 상태였고 결혼에 대해서도 진지할 때여서 남편한테 연애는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로 시작하고 싶다고 했다. 그러자 남편도 흔쾌히 좋다고 했고 교제를 시작한 지 8개월 정도가 됐을 때 프로포즈를 받았다. 결혼 후 아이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했지만 내 전문 분야의 일도 중요했고 남편에게 아이 문제에 대한 의견을 물었더니 아직은 서두를 필요 없지 않냐고 하길래 나도 내 일에 집중했다. 일에 열중한 만큼 연봉도 올랐고 평균적으로 비교했을 때 고수입인 편이었다. 하지만 남편은 내 연봉에 대한 콤플렉스도 없었고 언제나 진심으로 내 일을 응원해줬기 때문에 고마울 뿐이었다. 장기 연휴 때에는 둘이서 여행도 가고 임신은 피했지만 부부관계도 원만했다. 주변 사람들은 남편이 정말 진보적인 것 같다며 부러워했고 나도 그 의견에 동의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에서 남편하고 공용으로 사용하는 노트북에 어떤 호텔을 예약했던 기록이 남아있는 걸 봤다. 처음에는 깜짝 여행이라도 계획하나? 하면서 은근히 기대를 했었다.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날은 내가 출근하는 날이었고 기본적으로는 장기 연휴 때에만 여행을 다녔기 때문에 조금 이상하긴 했었다. 석연치 않은 기분으로 예약 날짜를 머릿속에 넣어뒀는데 남편이 그날 출장을 간다는 말을 했다. 아직 확실한 건 없었지만 나는 그때 남편이 바람을 피운다는 느낌이 확 왔다. 바로 추궁을 할까 하고 생각했었지만 남편이 출장 간다고 한 곳에 내 사촌동생이 살고 있는 게 생각났다. 얼마 전에 자기 남편을 따라서 거기로 이사를 갔다. 나는 곧바로 사촌동생한테 전화를 걸었다. 그리고 나는 창피함은 잠시 접어두고 남편이 바람이 난 것 같다고 훅 들어갔고 혹시 너네 집에서 가까우면 탐정 노릇을 좀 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러자 사촌동생은 걱정 말라며 탐정 노릇에 응했다. 과거 사촌동생이 고딩 때 성적이 안 좋아서 이러다 대학 문턱에도 못 가볼 것 같다고 징징거렸을 때 2살 위인 내가 가정교사를 자처했고 돈도 안 받고 열혈 강의를 한 덕에 대학에 무사히 입학한 공이 있었다. 사촌동생은 내 부탁이라면 뭐든 오케이라며 바로 승낙했다. 자기는 아직 아이도 없고 전업주부라 시간만큼은 충분하니까 걱정 말라면서 진짜 탐정처럼 남편 최근 사진과 단서가 되는 정보는 무조건 다 달라고 했다.
남편 회사에 직접 연락해서 출장을 갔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도 있었지만 내 예상대로라면 출장이 아닌 게 거의 확실했고 괜히 전화했다가 역으로 남편이 회사로부터 정보를 입수하게 되면 눈치채고 자기 불륜 증거들을 삭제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일부러 전화를 걸지 않았다. 남편이 예약한 호텔은 사촌동생 집에서 지하철로 15분 정도 걸리는 곳이었고 자기 친구까지 대동해서 주변을 조사하겠다고 했다. 사촌동생이 현장에 출동하고 몇 시간 후 핸드폰으로 몇 장의 사진이 전달됐다. 역시나 남편은 어떤 여자와 같이 있었고 두 사람이 같이 호텔 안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또렷하게 찍혀 있었다. 나는 그 사진들을 들고 곧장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서 상담을 받았다. 하지만 그때까지도 남편이 정말 나를 배신하고 다른 여자와 여행을 갔다는 게 완전히 믿기지가 않았다. 사진을 보면서도 여전히 뭔가 오해가 있는 게 아닐까 하는 한가닥 미련을 버리지 못했다. 하지만 그런 나의 미련을 한 방에 날려보내주는 사건이 터졌다. 내가 변호사한테 이혼 문제를 상담하고 있으리라고는 꿈에도 모르고 있는 남편은 마치 갓 출장에서 돌아와서 피곤하다는 얼굴로 집에 왔고,
아, 피곤해. 출장지에서 진상 고객을 만났는데.
라면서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 남편의 소설을 들으면서 적당히 맞장구 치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에 빠졌다. 그리고 이틀 후 남편한테 문제의 전화가 걸려왔다. 그날 나는 지방에 있는 고객을 만나기 위해 진짜 출장을 갔고 근처 호텔에서 1박을 할 예정이었다. 따라서 남편은 집에 혼자 있었고 고객을 만나고 호텔에 가서 쉬고 있는데 전화기에 음성 메시지가 남겨져 있었다. 별 생각 없이 음성 메시지를 확인했는데 메시지는 술에 취한 남편 목소리가 담겨 있었고 그 내용이 정말 대박이었다.
우리 지난번 여행 너무 좋았는데 또 가고 싶다. 우리 애자 너무 보고 싶다. 나 사실 마누라 여자로 1도 안 보여. 근데 너랑 여행 가려면 마누라 수입이 베이스에 있어야 돼. 그게 내가 이 결혼을 포기 못하는 이유야. 마누라랑 반밀할 때 이건 투자면서 유료봉사다. 그런 마인드인 거 알지? 너랑은 완전 달라.
이런 쓰레기 같은 말을 내가 들어야 하다니. 너무 분하고 모욕적이라 핸드폰을 침대에 집어 던지고 말았다. 사촌 동생이 불륜 증거를 보내오고 여자랑 같이 있는 사진을 보면서도 아닐지도 모른다고 오해일 수도 있다고 혹시나 하는 기대를 버리지 못했었다. 하지만 술 취한 남편의 속내를 듣고 나니 치욕적이었고 남편에 대한 미련을 떨치지 못했던 게 수치스러울 정도로 화가 났다. 냉정을 되찾은 나는 남편 입에서 나온 애자라는 여자에 대해서 신상조사를 했다.
검색 결과 그 여자가 남편과 같은 회사 사무직 직원이란 걸 알게 됐다. 모든 증거가 갖춰졌기 때문에 제일 먼저 남편 회사에 남편과 윤애자라는 사무직 여사원이 불륜관계라는 내용 증명을 변호사를 통해 발송했다. 물론 윤애자 부모님 앞으로도 같은 내용을 보냈다. 동시에 남편과 단 1초도 함께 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집안 물건들을 전부 정리해서 이사를 단행했다. 결혼 당시 남편은 돈이 한 푼도 없었고 집안 살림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 돈으로 산 거였다. 그래서 온갖 살림을 모두 나의 새 집으로 옮겨놨다. 그러자 핸드폰이 불이 나게 남편한테서 전화가 걸려왔지만 완전 무시했다. 회사에서 해고되고 집에 왔더니 집안이 텅 비어 있었으니 멘붕이 올만도 하겠지. 남편은 나한테 일단 집으로 빨리 오라고 라인을 보내왔다. 남편한테서 오는 연락을 전부 무시하려고 했었는데 이혼 서류에 사인은 받아야 할 것 같아서 집에 잠시 들리기로 했다. 내가 집 안으로 들어가자.
하루아침에 집에 이게 뭐야? 흉가도 아니고. 그리고 당신 감히 내용 증명을 회사로 보냈냐? 오늘 내가 무슨 꼴을 당했는지 알기나 해?
알지 당연히. 그런 당신은 자그마치 불륜을 저지르면서 후폭풍이 어떨지 상상도 안 해봤어? 알고도 한 거 아니야?
내가 무슨 불륜을 해? 난 그런 적 없고 너 때문에 억울하게 해고당했어. 너 나한테 위자료 내놔. 해고만 안 당했어도 나 이번에 승진될 순서였다고.
그러셨어요? 웃기고 있네. 네가 바람 피운 증거 누가 잡은 줄 알아? 내 사촌 동생이야. 그리고 더 결정적인 증거는 네가 나한테 줬어.
뭐래? 내가 너한테 주긴 뭘 줬단 거야?
반응을 보니 본인이 실수로 그 여자한테 할 말을 나한테 한 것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았다. 백문이 불여일견 본인이 남긴 음성 메시지를 볼륨을 최대로 키워서 들려줬다. 자기 목소리는 알아들었는지 얼굴 표정이 불만했다.
너 그거 네가 어떻게...
아직도 머리가 안 돌아가니? 네가 술 취해서 그 여자 번호랑 내 번호를 헷갈린 거잖아. 그제야 남편은 기겁을 하면서 손으로 입을 막았다. 이제 더 할 말 없지? 결론은 하나, 이혼할 거고 내 돈으로 산 내 물건 들고 이사한 거니까 그 얘긴 다신 꺼내지 마. 당신 부모님한테도 이 사실을 소상히 전해드렸으니까 집으로 가든가 말든가 해. 이 집도 내 명의로 계약한 거 알지? 이달 말에 계약 해지할 거야.
잠깐만, 방금 우리 집에도 보냈다고 했냐?
당연하지. 이혼을 하는데 마지막 인사는 못 드릴 망정 이유는 알려드려야지. 내 말을 들은 남편은 머리를 쥐어뜯었다.
사실 시부모님은 두 분 모두 아주 엄격하고 무서운 분들이었고 성격상 불륜을 그냥 넘길 분들이 아니었다. 이혼이란 단어에도 격하게 반응하실 게 뻔한데 더구나 그 원인이 남편의 불륜이란 걸 알게 되면 어마무시한 후폭풍이 불어닥칠 거란 것쯤은 어리석은 남편도 상상이 됐을 거다. 이 시간 이후 남편이 어떻게 되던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고 지금 필요한 건 이혼 서류뿐이다. 나 바쁘니까 여기다 빨리 사인하고 도장 찍어 라고 하자 살길이 막막하고 눈앞이 캄캄했는지 무릎 꿇고 싹싹 빌면서
그건 내가 술 취해서 말이 헛나온 거야. 알잖아, 나 당신뿐이란 거. 사랑해 여보. 그러니까 이혼이라니 당치도 않아. 그 얘기는 없었던 걸로 하자.
뭐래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너한테 유료 봉사니 투자니 받을 생각 없으니까 집어치워. 계속 안 쓰고 버티겠다면 변호사한테 부탁해도 되고 당신 부모님한테 가서 부탁하는 방법도 있고 난 상관없어. 시부모님이란 워딩이 나오자 순식간에 사인을 했다. 그 후 남편은 시댁에 불려갔고 격투기가 취미인 시아버지한테 죽지 않을 만큼만 맞은 후 절연을 당했다. 남편의 불륜녀도 상황은 다르지 않았는데 회사에서는 해고를, 집에서는 화가 난 부모님한테 쫓겨나는 신세가 됐다. 지금은 내가 청구한 위자료를 갖기 위해 야간 업소에서 개고생을 하고 있다고 한다.
남편처럼 자상하고 다정하던 남자가 바람을 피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다.
하지만 그 음성 메시지를 듣는 순간 남편이 혐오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 집도 절도 직장도 없는 남편이 앞으로 어떻게 위자료를 마련하고 먹고 살고 앞가림을 할지 내 알 바 아니지만 무책임하고 재미삼아 몰래 여자나 만나고 다닌 자신의 어리석음을 죽을 때까지 후회하기 바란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